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 보자면 아이패드 프로 7세대 사전 예약하길 다행이다 싶었던 게 제가 구매한 애플 펜슬 프로가 기존 제품들에는 사용할 수 없다고 합니다. 저는 당연히 기존 버전도 사용할 수 있겠거니 해서 가장 신제품을 구매했던 건데 모르고 구매를 했지만 신제품으로 구매하지 않았으면 낭패였을 건 같네요. 아이패드 프로 7세대 11인치와 13인치 모두 새로운 애플 펜슬 프로를 사용할 수 있으니 이 또한 펜슬 필수인 분들에게 희소식이지 싶습니다. 이번에 아이패드 프로 7세대 사전 예약을 하게 됐는데요. 아직은 도착 전이라 직접 사용해보진 못했지만 다른 분들의 후기들을 보면 화질도 굉장히 선명하고 속도 또한 매우 빠르다는 의견이 많아서 잘 선택한 것 같습니다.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